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 잘 드러내도다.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새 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은 빌립보서 1장 27절, 3장 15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살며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오늘 하루도 또 일평생 영원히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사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또 한 마음으로 서서 또 하나의 뜻으로 이 복음의 신앙, 즉 한 사람 한 사람 천하보다 귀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나라, 이 땅의 하나님의 나라인 이 교회를 세우는 일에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있어야 한다. 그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믿음의 삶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 교회, 복음을 증거하면서 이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서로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마땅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행해야 하는 우리의 공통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중에 단 한 명도 내가 이 전도와 선교에 나는 상관이 없다, 그것은 나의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소수만 하는 일이 아니라 내가 정말 성령 충만하고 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전도한다, 선교에 동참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구원받은 우리 모두들은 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고 또 서로 이를 위해서 협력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복음을 위해서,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한 마음, 한 뜻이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는 영에 속한 자들과 육신에 속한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교회 안에 다 똑같이 예배드리는 자들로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예배자들 중에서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또 우리의 봉사와 우리의 신앙생활 역시도 그 사람이 육신에 속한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영에 속한 자인지 하나님은 분명히 알고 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육신에 속한 자들은 오직 자신의 육신의 기쁨을 찾는 사람입니다. 육신의 기쁨, 쾌락, 즐거움을 찾는 사람들로서 그 가운데 당연히 육신의 기쁨을 찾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 가운데 시기와 분쟁과 당짓는 일에 관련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교회 안에서 그래, 당연히 모두가 똑같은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육신에 속한 사람이 있고 영에 속한 사람이 있구나. 나는 어디에 속한 사람인가? 육신에 속한다면 우리는 시기하고 분노하며 또 당을 짓고 나누어지고 분열되는 일에 앞장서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오늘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또 사랑의 음성, 또 경고의 음성으로 듣고 우리는 철저히 영으로 돌이켜 하나됨에 힘쓰는, 연합되고 하나되고 그래서 주님의 일을 함께 감당하는 이 믿음의 삶을 우리 모두가 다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영에 속한 사람들은 이 교회 안에서 이 전도와 선교를 위한 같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찬양하고 그들의 모든 사역에는 전도와 선교를 위한 같은 생각을 가지는 것, 이것이 바로 영에 속한 사람들의 모습, 표현이다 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같은 것을 생각하고 같은 생각을 갖고 한 마음이 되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사역을 위해서 한 마음이 되는 우리 드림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에 아직도 우리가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직 영적으로 어린 그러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래 하고 말씀을 많이 알고 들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성장하지 않았다는 그러한 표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믿음 안에서 영적으로 장성한 자가 되고 또 성숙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한 마음 한 뜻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공통의 사명을 위해서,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한 마음 한 뜻 되는 우리 드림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3절 말씀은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우리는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영적으로 성숙한 자, 영에 속한 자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오늘 하루가 정말 일평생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실 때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의 사명을 교회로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지고 나온 모든 문제와 간구 기도의 제목, 응답을 바라보며 응답을 선포하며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세 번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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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여.
성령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혼과 우리 모든 가정과 상황 가운데 함께하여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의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믿음의 기도와 간구 가운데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를 통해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기도와 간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모든 기도와 간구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믿음의 기도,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믿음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뜻대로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주여 주의 뜻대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는 믿음의 귀한 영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믿음으로 응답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주여 믿음으로 응답을 선포하며 기도하며 모든 믿음의 기도와 간구 가운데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 가운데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 가운데 주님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정말 눈 뜨는 순간부터 그 시작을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날마다 진리의 생명이 되시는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루하루 또 일평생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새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아버지 이 시간 통하여 기도하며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주여 주님께 상달되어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여, 온전히 주님의 뜻과 사명으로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오 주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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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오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예수여, 예수.
영에 속한 자, 영에 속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육신의 정욕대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옛사람 육신은 십자가에 죽고 거듭난 영을 통하여 부활의 생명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 성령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와 긍휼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의 긍휼과 주님의 위로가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능력이 주여 우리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
모든 기도와 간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여, 은혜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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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지고 나온 모든 개개인의 기도와 간구 제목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육신의 뜻대로 정욕대로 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영 안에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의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믿음으로 부르짖어 간구하며 기도하는 기도 가운데, 부르짖어 기도하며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의 문제 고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의 근원은 고발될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의 근원은 떠나갈지어다.
주 예수여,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으로 역사하는 온갖 병신은 떠나갈지어다.
은혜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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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여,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감사합니다.
모든 병명의 힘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가난의 저주는 떠나가라. 가난의 묶임은 떠나가라. 모든 가난의 모든 악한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불의의 각들은 허물어질지어다.
감사합니다.
모든 문제들은 떠나갈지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문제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주여, 우리 드림가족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 질병은 떠나갈, 질병은 떠나갈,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주의 피 묻은 손으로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놀라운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가난은 떠나갈, 모든 가난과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가난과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문제들은 허물어질지어다. 모든 문제들은 고발될지어다.
깨끗하게 치료함 받을지어다.
모든 문제들은 흔적도 없이 고발될지어다.
깨끗하게 치료함 받을지어다. 암세포 종양은 물리쳐 말을지어다.
사라질지어다.
우리 김진구 집사님 아버지 항암 치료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치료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모든 관계에 매운 역사는 어둠의 신이 떠나갈지어다. 나는 원자들하고 나는 악하고 더러운 귀신 떠나갈지어다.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임할지어다.
어둠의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악한 원수마귀 사단 귀신 떠나갈지어다.
깨끗하게 치료함 받을지어다. 주여, 은혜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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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의 보혈로, 주의 보혈로, 주의 보혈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암세포와 종양은 흔적 고발될지어다. 육신의 질병은 깨끗하게 치료함 받을지어다.
성령 하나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껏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복음의 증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도록 주여 은혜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생수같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생수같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난과 허물고 떠나갈지어다. 모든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은 떠나가라.
오.
모든